요한계시록 14장 13절 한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이 넷째 천사가 하늘의 음성으로 기록하라고 요한에게 경고합니다. 하늘에서 나는 음성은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교훈이고 말씀입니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게 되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고 거기에 따라 종되는 그런 해를 보면 둘째 사망의 해를 받게 됩니다. 더욱 믿지 아니한 사람들은 우리가 그것을 불쌍히 여기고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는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기 때문에 긍휼히 여기고 복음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우리가 힘씁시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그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 따라가는 그 믿음이 인내가 되도록, 우리가 믿으려고 계명을 지키고 주님 따라가는 걸음에는 반드시 따라가지 못하도록, 계명을 어겨 살도록 하는 그러한 방해 역사가 없는 때가 없습니다. 그것이 세상이지요. 이런 세상에서 인내하는 믿음은 자기의 소유와 몸과 생명을 다 바쳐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 죽을 죽음을 하루라도 먼저 죽는 것 없지요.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세상을 사는 동안에 주의 계명 지키고 주님 따라가는 이 믿음 생활로 마치기까지, 승리하기까지 인내하도록 경고해 주는 말씀입니다. 하늘의 음성은 우리를 구원해 주는 음성이 성경으로 기록되어 있고, 기록된 성경 속에 성령이 감동해서 우리에게 영감과 진리로 말씀해 주는 때가 없는 때가 없지 않아요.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 따라가는 이 걸음은 양이 목자의 인도를 받아가는 걸음입니다. 자금 이후로 하는 이 말씀은 도성인신하신 예수님께서 죄와 마귀와 사망의 권세를 영원히 완전히 이기시고 평강의 왕이 되신 이후를 말씀합니다. 그럼 이때가 신약시대죠.
자금 이후로 어떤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까? 어떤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해요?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주님 안에서 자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자금 이후 주님 안에서 죽는 자는 주님이 오셔서 사활로 대속해 주시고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를 죽은 영을 살리시고 죽은 몸도 살리시려고 믿는 우리 안에 성령은 계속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주님 따라가야 합니다. 주님이 지신 십자가가 있고 우리 각자 각자가 지고 가야 할 자기 십자가가 없는 사람 없지요. 자기 십자가, 남은 십자가, 주님과 함께 지고 가는 십자가는 무거운 짐같이 보이는 것은 자기 혼자 지려고 하니까 무겁지만은 주님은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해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이렇기 때문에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 따라가는 그 길은 골고다로 가는 길인데 험한 길입니다. 힘든 길입니다. 자기를 다 내어놓지 아니하면 갈 수 없는 길이죠. 날마다 옛사람 자기는 주님 죽으심에 연합하여 죽은 자인 줄 알고 부인하고 죽이고 벗어버려야 합니다. 주님 죽으심에 연합하여 자기 옛사람이 죽어져야 주님 부활에 연합한 새사람 자기로 살지, 옛사람 자기 곧 죽이지 못하면 언제나 저는 옛사람 자기로 살지 새사람 자기로는 살지를 못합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길에는 먼저 자기와 싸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도 우리가 일어나서 새벽 예배를 나오는 것이 자기와 더불어 싸우는 싸움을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나오면 주님 부활에 연합한 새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산 제물이 되는 겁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는 영생하는 하나님 아버지 아들로 살기 때문에 아들이 아버지에게 감사하고 기뻐하고 아버지는 아들에게 가진 그 모든 것을 영원한 기업을 상속해 주니까 그게 복이지요. 성화대 기능은 자체적으로 주님을 닮아서 존귀함으로 복되고 날마다 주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충성하니까 주님이 잘했다고 칭찬해 주니 기쁘고, 주님의 기업을 우리에게 주어 영원히 상속자가 돼서 그 기업을 다스리도록 되니까 모든 만물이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안에서 죽는다는 말씀은 성도가 주님을 향하여 영생하는 소망과 믿음을 가지는 이것이 첫째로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느 현실에든지 어떤 사람이라야 주님을 향하여 영생하는 소망과 믿음을 가지게 되죠?
옛사람 자기는 십자가에 죽은 자인 줄 알고 죽이고 무덤 가운데서 부활한 주님과 함께 새 사람이 되어 있는 자만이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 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은 주님 외에 사람을 바라봐라, 일을 바라봐라, 돈을 바라봐라, 명예를 바라봐라. 가장 어둠 속에 사는 사람은 자기 감옥에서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위하는, 이것이 제일 어렵고 힘듭니다. 모든 것을 자기 중심에서 논리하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니까 저는 옳은 줄 알지요. 남은 보고 항상 자기밖에 모른다. 자기밖에 모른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지요. 오늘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모든 걸 홀로 주권하고 주재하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에게 모든 것 맡기고 주님과 모든 것을 의논해서 주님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되면 이제 이 사람으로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겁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미 주신 성경 말씀, 이 구원의 도, 진리로 생각하고 진리로 판단하고 진리를 따라서 내가 순종하는 믿음 생활을 함으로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내가 주님이 주신 사죄를 벗지 아니하고 털끝만한 죄라도 내 하는 일에 행동에 없도록 그렇게 살면 성령이 그것을 옳다 인정하시고 우리 안에 감동하시고 내가 그 진리를 내가 인정하니 너도 진리대로 살고 나도 내가 가는 그 길이 옳은 줄로 안다.
성령이 감동해주는 그 진리와 영감대로 살면 하나님 앞에 의가 되기 때문에 칭의 안에 거하게 됩니다. 이렇게 주님 칭의 안에 거하는 자는 주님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주님 안에 사는 그 일을 한평생 어떤 현실에서라도 연습하고 훈련받고 충성해서 주님과 동행으로 주님이 그 안에서 내주하시고 저는 주님의 몸과 지체로 연합해서 사니까 그것이 주님과 연합한 새 생명 생활 아니에요. 그 새 생명으로 사는 것은 다 영생입니다. 자체도 성화로 영생되고 바쳐진 소유도 다 하늘에 쌓는 보물이 되고 모든 만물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사니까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사는 삶을 에녹은 300년 동안 자녀를 낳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하나님이 땅에 두시지 아니하고 데려가셨다. 그래 말씀하는 것은 휴거가 아니고 영생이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주님 안에 살다가 죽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는 사활의 대속을 벗지 아니하고 입고 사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성령이 보증해 주니까 무슨 자유가 돼요? 교회 자유가 되지요. 진리가 보증해 주니까 자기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이 보증해 주니까 다 영생이 됩니다. 이것이 영원한 복음입니다. 넷째 천사가 하늘의 음성으로 전해주는 이 소리를 요한이 듣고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지요.
주님이 성령으로 계약한 이 진리를 계약대로 신실히 이행해 주시기 때문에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다 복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죽으려고 하면 어떻게 주 안에서 죽지요? 예? 주님 안에서 살아야 주님 안에서 죽지. 주님 밖에서 사는 자는 주님 안에서 죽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침이나 낮이나 밤이나 저녁이나 바쁠 때나 한가할 때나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살아야 살다가 주님 안에서 죽지요. 주님의 입혀준 대속을 벗어놓고 주님 안에 살 수 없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부활이 있고 심판이 있고 영원 무궁이 있기 때문에 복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수고하고 하는 그것을 거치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서 생명과 평안을 영원히 누리기 때문에 또 복이 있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자기 육신대로 행하고 믿음으로 하지 아니한 그것이 다 죄가 되는 줄 알고 죄는 우리에게 역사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죄를 범하면 둘째 사망의 해를 받게 됩니다. 둘째 사망의 해 받은 것은 다시 구원 얻는 길이 없습니다. 이러므로 성도는 어떤 현실에서라도 각각 행한 대로 갚음을 받아서 각각 자기 영광의 보좌에 영원히 앉기 때문에 또 복이 있습니다. 성경과 진리가 주님이 보증해서 복이 있고 영원한 안식에서 생명과 평안을 얻으니 복이 있고 각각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기 때문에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십자가의 도로 가는 길입니다.
주님이 우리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 위하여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도 주님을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 주님 죽으심에 연합하여 내가 죽어야 주님 부활에 연합하여 주님이 사는 새사람 생활이 되고 주님이 책임지고 보증해주는 믿음 생활을 하다가 죽는 사람은 다 주 안에서 영원히 복이 있습니다. 이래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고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지극히 큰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고 자유합니다. 5분 후에 권찰에 있겠습니다.